약간 내리막에 왼쪽이 높습니다.
왼쪽을 좀 봤는데 좀 많이 지나갔어요.
그렇죠. 이게 이제 원래 대회를 하기 전에는 그린을 좀 단단하게 만들 수도 있고. 자, 최예림 선수죠. 굉장히 좋은 위치예요. 앞쪽에서는 지금 오르막 퍼트를 남게 되는데요. 오른쪽이 약간 높아요.
박민지가 버디를 놓쳤기 때문에 이 펫이 들어가면 one up으로 앞서면서 스타트가 됩니다.
Nice putt. 야, 이렇게 해서 one up으로 시작을 하네요.
야.
이 매치 플레이는 정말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. 어떤 승부가 날지 몰라요.
예. 자, 최예림 선수.
아, 살짝 오르막이에요. 오, 좀 강했죠.
오. 지금 뒷바람도 굉장히 많습니다.
아, 바람까지 같이 갔네요. 이제 오르막에 뒷바람 같이 가니까 좀 강한 스트로크였고요.
예.
자, 박민지. 오른쪽이 높아요.
예. 거리는 조금 있는데요.
살짝 오르막이죠. 평지성 오르막이에요. 네.
라인 좋아요.
오, 하하하.
들어갑니다.
꼈어요.
와하.
<laughs> 첫 홀에 이렇게 해서 이제 all square를 만들어 버리네요.
예.
네.
야, 박민지. 자, 파5 홀에서 세컨 샷 준비하고 있는 박민지인데요.
일단 12번 홀이 418m 파4홀이거든요. 이 홀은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보너스 홀이에요.
예. 예.
충분히 이 홀은 이글도 나올 수 있는 위치고요. 자, 이거 저 위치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.
예.
지금 보면은 화면에 오른쪽이, 화면에 있는 왼쪽이 높아요. 이 홀이.
아, 최예림 선수는 지금 티샷이 좀 벗어났던 것 같네요.
네, 그러네요. 네, 지금 네 번 샷을 친 거 보면은 안 줘버리면 당황하게 됩니다.
아, 예.
네, 그것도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굉장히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참 중요한 게 연결되는 매치 플레이예요.
예.
이거 좋아요.
와우.
좋습니다.
야, 너무 좋은데요. 실제로 이제 두산 매치 플레이 챔피언십 할 때 선수들이 초반에 컨시드 후하게 주다가
그다 자, 박민지 파5 홀이죠.
이글 펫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
지금 홀 쪽으로 상당히 심한 오르막이에요.
예.
왼쪽 높은 펫이었고. 오, 아.
컨시드를 주네요. 아, 하긴 최예림 선수가 워낙 이제 예, 격차가 좀 있었으니까.
그렇죠. 네. 네.